안녕하세요, 목포아재 카이로박입니다. 오프로드와 온로드 주행을 같이 하는 경우 rear 쪽 18인치 58T의 체인과 간섭이 일어날 상황을 대비해서 허브, 스페이스 허브를 교환을 해볼까 합니다. 친구입니다. 우리 오늘 기술자.
네? 아니, 기술자는 아니고요. 그냥 집에서 놀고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여튼 이 친구 때문에 이제 Surron을 알게 되고 같이 이제 라이딩도 하고 다이도 하고 하고 있는데 친구한테 많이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영상도 찍어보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놈 요것을 교환하려고 친구가 제가 도움을 요청했고요. 오늘 안전사고 없이 영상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핀을 빼야 돼. 이렇게 끼어 모르고 이렇게 끼면 나중에 이게 탈 때 이게 빠져버려. 그리고 잠깐만, 이거
순정 탈거 모습입니다.
빵이 확실히
차이가 어마어마하다.
와, 너무 크기는 엄청 크네. 타이어 캔다 거네. 2mm 하나하고 1mm 하나, 이거 합쳐서 3mm 요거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두 개를.
두 개를. 이렇게 돈 주고 맡기는 게 최고지. 근데 뭐 우리가 돈이 없지 손이 없는 거 아니잖아. 다 손으로 해야. <laughs> 안 그래?
그렇지.
이 볼트를 풀고 여기 속이요. 여기에 와셔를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이 볼트가 그 공구, 특수 공구가 알리에서 한 2만원 정도면 팔거든요. 이렇게 딱 사각으로 딱 넣어서 돌리는 공구가 지금 저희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대고 때릴 거예요. 그래서 살짝 풀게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그 야매로 <laughs> 하는 거라 기스가 날 수가 있습니다.
뺐어? 뺀 거 이 앞으로 좀 잊어버리면 안 돼. 이렇게. 오. 오. 이게 록타이트가
해줘야 될게요.
있어요. 2mm짜리 하나.
음.
와봐. 살짝. 오케이. 위에 좀 높일 거 있냐?
뭐 이거?
좀 이게 지금 땅이 닿았잖아. 이게 지금 다 가서 있잖아.
여기에
그러니까 여기를 다 자른다고 생각하면 돼. 여기만큼.
싹.